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미국 시장의 권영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이 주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엠투부터 보면 지난주랑 바뀐 게 없죠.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으니까. 그런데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내려왔다는 거. 그리고 이번 주에 뭐 금요일 날 발표된 자료 때문에 뭐 모르겠는 이게 방향성이 틀리니 데이터 조작이 많이 많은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그냥 다중 취업자 지표라는 게 있습니다. 다중 취업자 지표 보시면 칠십칠만, 아, 칠백칠십만에서 팔백, 대충 일 년 사이에 약 육십오만 건 정도, 한 달에 대략 뭐 칠, 팔만 건 되죠. 러프하게 보면. 저야 뭐 분석할 때 한 자리까지 보지만 뭐 대충 지표에서도 이 뒤로 천 단위입니다. 천 단위. Number in thousand 보이시죠? 그러면 이걸 하면 대략 육십 한 사만 건 정도 되고, 육십사만 일 년에 십이로 나누면 대충 한 육만 건 정도 됩니다. 그러면 육만 건보다 적죠. 이걸 이제 감안해서 이십칠만 이천 건에서 뭐 칠만 원 빼, 칠만 건 빼면 대략 이십만 건 정도 되고, 실업률이 사 퍼센트에서 거의 정체되어 있는데 좀 올라갔죠. 당연한 겁니다. 실업률을 해서 해고가 일어나고 이 와중에 다시 신규로 double job, part-time job 한 쪽이랑 계산하면 뭐 크게 다른 것도 없습니다. 뭐 국내 언론에서 이상한 소리 뭐 어그로인지 뭔지 분석 못할 리도 없을 텐데, 아무튼 이게 보시고 싶은 분은 알려드리면 유에스 뷰로에 가서 이게 준 자료입니다. 쭉 내려오면 테이블이 대략 한 스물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되는데 십육 번 A 테이블이 있고요. 이게 이제 historical 데이터를 보시고 싶은 분은 여기 쭉 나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셔서 십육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이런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보면 이제 매 월 단위 변화가 나와 있고요. 이거 계산하면 뭐 이번 주에 뭐 데이터가 이상하다는 둥 마는 둥 한 국내 언론하고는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이런 상황입니다. 현재 그래서 통화량도 줄고 실업률도 올라가고 여러분 미국 애들 먹고 살려고 난리도 아닙니다. 우리도 똑같죠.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가 그 와중에 발표가 됐는데 이 당시 오, 육을 감안하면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데이터 기저효과 때문에 나타난 거지 실제로는 실업률 앞에 두 가지 말씀드린 것 때문에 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 년 담보대출 금리도 노동시장 데이터 때문에 조금 이상하게 나와서 피엠아이도 그렇고 데이터 일종의 착시입니다. 그래서 금리도 올라간 거고요.
제조업 피엠아이도 보시면 갑자기 나왔는데 아이에스엠 중심, 즉 미국 대기업, 제조업 대기업 중심의 피엠아이는 추세적으로 지금 하락 중입니다. 그리고 공장 주문도 증가율이 계속 감소 중이고요. 침체 초기로 들어선 게 거의 확실합니다. 서비스 피엠아이도 좀 올라갔는데 이것도 뭐 지역별로 인한 효과가 좀 큰 것으로 판단됩니다. 미국의 오십 개 주 뭐 어디서 좀 뭐 뉴욕이나 캘리포니아나 이런 쪽 데이터가 워낙에 변동성이 크니까 그런 쪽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비농업 생산성인데 얘도 지금 급락하고 있죠. 단위 노동 비용이 워낙에 많이 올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단위 노동 비용이 올라가니까 해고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대기업은 더 심한 거죠. 지금 고금리가 서서히 이제 모든 경제 측면에 압박을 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인자 수도 추세적으로 이렇게 감소하고 있죠. 그러니까 해고한 모든 사람들이 다 재취업이 되는 게 아니고 실업률은 올라가면서 그 중에 일부분만 나오는 겁니다. 신규 취업자 수도 원래 전달 거니까 이것도 네, 다음 페이지에 가서 말씀드려야겠네요. Non-farm payroll인데, 아, 죄송합니다. 예, 비농업 급여자 수입니다. 지난달 거. 이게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멀티잡 수가 늘어난 인구분 약 육, 칠만 명 정도 제하면 크게 뭐 늘어난 게 아닙니다. 이 정도에 보시면 지난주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오히려 실업률이라는 거 감안하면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올라간 거 보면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 거의 답이 나오는 거죠. 다음으로 비농업 고용 변화 수도 감소하고 있죠. 그러니까 고용 변화 수는 숫자만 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의 취업자 수에다가 신규로 들어온 게 똑같은 사람이면 포함이 안 되는 거죠. 고용 자체가 변화수가 늘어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내려가는 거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보면 네, 말씀드린 대로 계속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 이런 것들은 이제 중복되는 멀티잡 수의 중복수가 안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크게 지표를 보실 때 중복자 수가 캘큘, 그 가산되냐 안 되냐 요거 보면 답이 나오는 거죠. 다음으로 비농업 고용 변화 수인데, 아 죄송합니다. Unemployed 실업률이죠. 실업률. 좀 아까 그 데이터 테이블 보여드린 열 몇 개 좀 분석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잡아먹어서 좀 이게 피티 파일이 좀 오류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실업률 보면 거의 사 퍼센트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표를 정리해 보면 결국 이제 침체로 진입했고요. 뭐 아직까지는 데이터들이 통일적인 방향으로 나가고 있지는 않은데 결국 중복된 것 빼고 제대로 추려보면 결국은 이제 침체 진입입니다. 침체 진입한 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침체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막판에 아니네 이러면서 고용 데이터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나오니까 금리가 폭등한 거고요. 아직 침체 아닌가 보다. 근데 이제 이번에 나오면 또 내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수는 금리가 내려오고 앞으로 연준에서 금리 인하할 것으로 거의 확실시 된다고 믿었었는데 그게 아니라 나중에 보니 또 괜찮네 이러면서 이제 꼬리 달린 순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이렇게 보면 꼬리가 많이 달리면 이게 고점이나 저점 부근에서 나타나는, 주로 변곡점 부근에서 나타나는 기술적 지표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을 보면 거의 고점에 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러다 이제 기업 실적들 발표되면서 쭉쭉 내려가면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한 두어 달 사이에 조정 구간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보면 하락을 예측하고 있고요. 지표가 혼잡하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게 분명하게 드러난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계산하면서 그런 걸 분석하다 보면 뭐 나름대로 보이는 것들이 다 틀릴 수도 있고요. 아, 틀리다기보단 다를 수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상품 가격 하락하고 부동산은 횡보하고 있고 서비스 분야도 횡보하고 있습니다. 뭐 그냥 분석 부족으로 표면적 얘기로 부드럽게 얘기해서 신규 취업자 수에 대한 분석 부족으로 시장은 이제 호황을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이 있는 거죠. 다중 취업자 수를 감안하면 침체 진입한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보면 원래 내렸어야 되는데 경기 지표에 나오는 이런 지수화에 따르면 대략 괴리율 벌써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발생했고요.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그냥 어느 순간 급락하는 날이 오게 되는 겁니다. 다음 주는 중요합니다. 씨피아이도 있고요. 피피아이도 있고 연준에서 하는데 데이터는 스태그플레이션 쪽으로 방향성이 나옵니다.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공급 사이드에 문제가 있게 나올 거고요. 그에 반해 실업률은 아직 이런저런 데이터 분석이 뭐 아직 끝나고 나면 이런 것들도 역시 수요가 떨어지고 있다 이런 게 나올 가능성이 나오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 아니면 침체 요 둘 중에 하나로 데이터의 방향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연준에서는 이런 걸 보고 또 이제 뭐 상승이 금리를 상승 올리겠다 이런 쪽 말은 안 할 것 같고 좀 내려오는데 그래도 실물 경제가 계속 내려오기 때문에 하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하락으로 배팅한 건 아니고요. 주식 비중을 완전히 많이 줄였습니다. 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